천천히 달리면 이게 저기 부산까지도 갈 수 있다 마인드로. 아, 이렇게 뛰면 부산도 가겠는데 그 자, 그 속도, 그 속도를 찾아야 돼요. 나의 속도. 안녕하세요, 모닝런입니다. 어, 오늘도 중랑천에 달리러 나왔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하시죠. Let's go! 자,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자, 매일 아침 낭만 달리기 이십사 주차 화요일 녹음하러 나와 있습니다. 와, 오늘 비가 엄청 와요. <laughs> 여기 보세요. 야, 중랑천의 어, 아침 비 우중런 낭만 어떠십니까? 와, 나오자마자 근데 진짜 기분이 째져. 기분이 좋아. <laughs> 와, 역시 우중런에 진짜 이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가기 전에 이거 달릴 수 있나? 이거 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만 막상 나와서 <laughs> 달려보면 기분이 너무 올라가. 오늘도 갑자기 굉장히 하이 텐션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즐거운 소식 하나 전달드리자면, 어제 이제 낭만 싱글렛, 어, 우리가 단체복 맞추기로 한 이제 낭만 싱글렛, 어, 이제 인원 접수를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명 조금 넘게 참여해 주셨고, 그래서 제작사랑 함께 지금 이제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 이야기 나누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한 번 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낭만 싱글렛 이제 진짜 눈으로 나오나요? 와, 진짜 두근두근 거려. 두근두근 두근두근. 이렇게 낭만 싱글렛 딱 입고 왼쪽 가슴에 낭만 박 박아놓고 지나가다가 이제 이제 그 낭만 싱글렛 입고 오시는 분 있으면 바로 손 들어가지고 낭만 바로 외치고, 아, 이게 생각만 해도 설레입니다. <laughs> 낭만티 입고 같이 한번 꼭 만나시죠, 동무들. 어쨌든 오늘, 어, 주로에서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지만, 어, 달리면서 좀, 어, 하고 싶었던 이야기 뭐 이런 것들도 오늘 좀 풀어보자면, 제가 이제 울트라 마라톤 나가서 배운 점이 참 많아서, 그러니까 느낀 점이죠. 배웠다기보다는 느낀 점이 참 많아서 그 느낀 점에 대한 오늘 또 이야기 하나 더 썰을 풀어가 볼까 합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제 기준에서 초보 러너분들에게, 어, 이 이야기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면 어떨까 싶은데, 그게 뭐냐면 어떻게 하면 장거리를 길게 쭉 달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장거리를 달리는 방법, 요런 거죠. 장거리를 달리는 방법. 사-, 솔직히 말하면 달리기란 자체는 그렇게 막 기교가 없습니다. 뭐 방법이 있어? 그럼 팁이 있나? <laughs> 막 이런 거야. 근데 어떤 포커싱을 두냐가 내가 생각할 때 중요한 것 같거든. 그래서 장거리를 길게 달리기 위해서는 내가 달리는 페이스를 일단 첫 번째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엊그제 다영이 동생 남규군한테도 달리면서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했거든요. 보통 초보들은 달리기를 시작하면 어느 정도 내가 감당이 이게 된다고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 빨리 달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나 오 분 페이스 막 이런 식, 이런 느낌? 이렇게 막 달린단 말이지. 근데 이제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빨리 달리지 마라 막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뭐냐면 어떻게 하면 내가 힘을 안 들이고 계속해서 달릴 수 있는 페이스와 타점은 어디인가, 요거를 좀 찾는 거야. 그게 보통 우리가 엘에스디, 엘에스디 이야기할 때 길게 천천히 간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엘에스디가 얼마나 중요한 훈련인지를 멀리 길게 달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게 괜찮은 속도 같아도 이게 십 킬로미터가 되고 이십 킬로미터가 되고 삼십 킬로미터가 되고 사십 킬로미터가 되면 그 속도는 내게 엄청나게 버거울 수 있거든. 근데 장거리를 가기 위해서 내가 어떤 지정해 놓은 그런 뭐 좀 빠른 페이스, 빠른 페이스로 달리더라도 체력을 다시 한번 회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뛰면서 체력을 회복한다. 그러면 달리다가 내가 지금 숨이 좀 가빠, 힘들어. 그러면 좀 천천히 뛰었을 때 다시 얼마나 빨리 회복하냐. 그래서 엘에스디 훈련이 중요하다는 거죠. 만약에 어, 육삼공, 칠 분 페이스, 팔 분 페이스가 진짜 천천히 이렇게 뛰어보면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이런 페이스 자, 자체를 찾아야 돼. 내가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는 이 페이스에서 진짜 달리다가 죽겠다, 와, 못 해먹겠는데, 야, 이거 좀 힘든데 하는 그 지점까지 갔을 때 내가 이렇게 뛰면 그래도 계속 뛸 수는 있어. 그 무슨 지점인지 아시죠? 이렇게 하면 내가 계속 뛸 수 있어 라는 지점. 그러니까 요런 굉장히 느린 조깅 있죠? 슬로우 조깅 수준. 요 수준을 계속 자주자주 연습을 해두는 게 정말 내가 장거리를 달리기 위한 기본 포인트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너무 지금 당연한 말을 굉장히 당연하게 이야기하고 있겠지만 엊그제 제가 남교군과 만나보니까 꼭 당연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조금 더 달리기가 빨리 뛰어서 숨도 차고 힘도 들고 이게 또 재밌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 십 킬로미터를 못 넘겨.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기를 할 마음이, 사람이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그 마음이 잘 안 생긴다고. 십 킬로미터까지는 아, 나 <laughs> 오삼공으로는 뛰는데 뭐 사 분 페이스로는 뛰는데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치만 그 십 킬로미터까지 딱 하고 거의 웬만하면 많은 분들이 정말 주변에서 많이 봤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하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보면, 그리고 시작을 하고 그 어떤 메커니즘을 알더라도 천천히 달리기가 굉장히 생각보다 이게 지루하고 힘든다라는 거를 또 알기 때문에 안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멀리 가기 위한 마라톤을 하려고 하면 진짜 이게 중요하다. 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나서도 체력이, 어? 체력이 남아 도는데? <laughs> 이게 뭐야? 이 체력이 왜 이렇게 남아 돌죠? 느껴내 파워, 우후, 아리가또 파워, 우후. 이렇게 계속 내가 내 몸에 에너지가 아직 와, 용, 용 끓는다. 그리고 달리면서도 지금 막 에너지가 터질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도 그걸 자제하는 방법을 배워야 됩니다. 자제하는 방법. 내 에너지를 자제하는 방법. 내가 생각하기에는 달리기를 할 때 우리가 막 훈련도도 다 다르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달리면서 어떤 훈련을 했고 어떤, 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 있고 이런 것이 큰 파이는 개인적으로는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내가 정해져 있는 이 파이가 있는데 이 파이를 어떻게 아껴 쓰냐, <laughs> 아껴 쓰냐 그런 거 있잖아. 내가 어, 포션이 있어, 게임에서. <laughs> 그럼 포션에서 물약이지, 물약. 물약을 얼마나 아껴 먹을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총 거리에 내가 얼마나 아껴 먹을 체력을 얼마나 겸비하면서 가지고 가냐. 사실 이 모든 말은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근데 이 당연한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을, 죄송합니다. 이거 뭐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잘 못하시는 분들을 꽤 많이 봤어. 그러니까 모든 만약에 칠 일간 훈련을 하면 진짜 오, 육 일은 죽었다 생각하고 이렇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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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겁니다. 천천히. 근데 이거 지금 녹음이 잘 되고 있나 모르겠네요. 빗물이 많이 들어가서 녹음이 잘 안 되면 다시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나? <laughs> 다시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나? 어쨌든 다시 찍더라도 요 말은 꼭 우리 전우들에게, 또 혹시나 그런 마음이 아직 잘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 특히 저도 그래요. 저도 달리다 보면 계속 페이스가 빨라져. 근데 그 빨라지면 안 된다는 걸 알아. 근데도 막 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 하시는 거 맞죠? 초반에 막 오버페이스하고 막 하는 거. 근데 그거를 자제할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잘 달리는 사람. 잘 달리는 사람. 근데 나는 아직은 그 잘 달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런 것을 또 한 번 느꼈다 라는 걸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 진짜로. 이게 천천히 내 능력을 자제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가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은 그렇다고 막 인터벌처럼 막 빠르게 바라락 뛰면 좋겠죠. 좋겠지. <laughs> 근데 저는 제 능력상 인터벌을 해보면 자꾸 다치다 보니까 페이스 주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페이스 주라고 하면 막 대회 페이스로 빨리 달린다기보다는 나는 내가 생각한 내 페이스 주는 심박을 한 백오십까지만 딱 쓰는 거. 누군가가 보면은 심박 백오십까지 딱 쓰는 게 진짜 느린 달리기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딱 맞아. 백오십을 딱 쓰면 한 오 분 초반, 그 다음에 오 분 뭐 중반 요 사이를 좀 왔다 갔다. 그리고 날씨가 좀 추우면 백오십을 쓰죠. 그럼 사 분대까지도 페이스가 나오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자기가 설정해 놓은 심박수도 나는 좀 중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물론 뭐 시계가 백 퍼센트 완벽하게 심박이 맞지 않겠지. 근데 어쨌든 내가 훈련을 함에 있어서 가이드가 있는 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심박을 웬만하면 백사십을 넘지 않는다. 근데 오늘 일주일 중에 좀 빠르게 달리고 싶은 날이다. 그러면 백오십오 이상, 백오십오 이상, 백오십 후반대를 넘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때 울트라 마라톤 달릴 때도 보면 제가 막 이빠이 뛴 것 같잖아요. 초반에. 와, 너무 오파이스인데 오파이스인데 했는데 그때도 심박이 백육십은 안 넘었어. 근데 물론 언덕이 기가 막힌 언덕이 있었지. 그 기가 막힌 언덕에서는 백육십을 찍을 때가 있었는데 그건 진짜 천천히 뛰어도 언덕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백육십을 찍을 때가 있었는데 저는 어쨌든 그렇게 해도 백을 뛰었던 이유는 내 훈련했던 그래도 안팎에 있었다는 거지. 왜냐면 백 킬로미터가 굉장히 머니까 나는 백삼십 몇 대의 심박을 쓰면서 뛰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뛰다 보니까 또 너무 즐겁고 신나고 되게 분위기가 좋고 하다 보고 또 우리 구독자님 만나서 좀 빨리 뛰게 되고 하다 보니까 거의 백오십 가까이 썼지만 그거는 내 훈련 바운더리 안에 있었던 거지. 그래서 왠지 제 생각에는 그래도 완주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laughs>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정말 함께 이야기 또 나누고자 했던, 자 잠깐만 터치 한번 하자. 터치. 아하. 함께 이야기 나누고자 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기 절제, 자기 억제, 그리고 천천히 진짜 이게 걷는 거보다 어 막 빠른 게 아니, 걷는 거보다 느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 달리기 훈련이 창피하더라도 그런 거부터 해야 돼. 그런 거부터. 그런 거부터 해야 꾸준히 달릴 수 있고 오래 달릴 수 있고 달리기에 취미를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한번 요약하자면 뭐냐면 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 나갔다. 내가 장거리를 뛰면서 뭐가 가장 주요했지? 생각을 하면 당연히 말도 그건 두말 할 것 없이 엘에스디가 중요했다. 그럼 엘에스디는 뭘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천천히 길게 달리는 거다. 근데 왜 우리는 보통 달리기 하러 나오면 천천히 길게 달리지 못하는 걸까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된 거죠. 그럼 내가 오늘 천천히 뛰어야지 하고 막 나중에 폐가 터져 있어. 야, 씨, 십오 킬로미터 다 가는데 폐가 터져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설정한 십오 킬로미터라는 게 있으면 그 설정 값에 맞게 내 체력을 다 쓰는 것 같아, 사람이 하다 보면. 근데 그러지 말자. 그냥 그거를 체력을 더 남겨놓고 더 멀리 갈 수 있게 내 마인드 세팅을 하는 거죠. 십오 킬로미터를 딱 달, 다 달렸어. 어, 체력이 많이 남네. 그럼 내일은 한 십칠은 뛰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야 계속 거리를 점진적으로 누가 시키지 않아도 늘릴 수 있다. 거리를 꼭 늘려야 되냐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또 거기서 할 말이 없지만, 거리를 늘리면 늘릴수록 우리가 이런 주로의 긴 여행을 갈 수가 있게 되-, 되잖아요. 이게 긴 낭만, 긴 여행, 낭만, 그리고 그 속에서 힘이 들지. 이 힘이 드는 이 속에서 내가 또 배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또 사색 주제를 조금 준비했는데 그거는 자연스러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연스럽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이 천천히 달리기든 내 일상이든 내 습관이든 내 루틴이든 모든 것들이 자연스러워졌을 때 처음에는 그게 내 인생에 되게 중요한 과제고 숙제고 이거를 한번 해내야 된다 라는 목표점이 크게 있을 때는 정말 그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 물론 달리기 선수 아닙니다. <laughs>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그 목표가 있고 그다음 내가 그 하루를 즐기면서 살 때 또 행복감이 이렇게 찾아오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무서웠던 건 이런 거지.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이 모든 게 자연스러워졌을 때, 자연스러워졌을 때 다시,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런 말이죠. 태평성대. 그 말 아세요? 태평성대는 지루함의 지옥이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무 평온하면 사람이 너무 지루하니까 이게 점점 내 멘탈이 조금 뒤집히는 거지. 아, 못 참는 거지. 야, 이 뭐래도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들이 막 올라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연스러움은 과연 아군일까 적군일까 그런 생각. 그러니까 자연스러움을, 그러니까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좀 살면서 내가 어떤 자연스러워진 것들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다영이가 만약에 밥을 차려주면 이 밥 차려주는 게 어, 너무 자연스러워서 이제 당연해진 것 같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 그런 생각을 오늘 주로에서 또 조금 하려고 나왔습니다. 왜냐면 예전에 제가 이제 커뮤니티 글에다가 이 자연스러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썼는데, 야, 이거는 답을 못 찾겠더라고요. 자연스러움은 아군인가 적군인가. 근데 자연스러움은 이게 하나로 딱 규정 짓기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자연스러운 건 너무 좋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그 자연스럽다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항상 나를 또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주로에서도 매일 달리러 나오니까 이제 이 낭만도 너무 자연스러워져서 내가 혹시 이 낭만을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한 번 더 저기 서원 아파트를 보고 나무를 보고 오늘은 어떤 계절이 바뀌었나, 아, 풀이 조금 더 파래졌구나, 야 이제 봄이 오나 보다, 아 이제 여름이 오나 보다, 봄과 여름 사이 어느 구간 아닐까? 아, 나는 여름을 참 좋아하는데 여름에는 또 한여름밤에 낭만이 있지. 아, 그런 낭만 또, 또 즐거운 여름이 또 찾아오는구나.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되새기고, 어, 아침에 예를 들어 <laughs> 예를 드는 겁니다. 맨날 차려주는 거 아니에요. 제가 차려 먹습니다. 예. 예를 들어 다영이가 밥을 차려주면, 어, 다영이가 오늘도 밥을 차려줬구나. 아, 근데 이게 그 사람에게는 내게 엄청난 배려인데 이걸 너무 내가 자연스럽게 먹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럼 또 나는 어떤 배려를 해서 또 같이 행복하고 사랑하고 이 가정을 안정적이게 또 같이 갈 수 있을까? 그리고 너무 이 감사함을 어떻게 하면 또 좀 더 감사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 <laughs> 섹시하지 않아요? 네, 그런 생각을 좀 제가 요 며칠간 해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매일 아침에 달리러 나오고 아침에 눈을 떠서 책을 읽고 너무 자연스럽더라고. 이제 어느 순간. 물론 뭐 늦잠 좀 잡니다. 왜냐면 그걸 이제 막 엄청 중시 여기지 않는 것 같아 내가. 그러니까 이제 좀 그냥 자연스러운 아침밥 먹는 행위 같은 느낌이 막 들었어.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을 했지. 아, 이거는 내가 어떻게 생각하면 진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 출근 전에 달리기를 한다. 그리고 개운하게 밥을 먹고 출근을 한다. 이 버킷리스트 하나 중에 하나를 이루고 있는 이 기쁨이 있는데 이게 또 너무 자연스러워졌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기쁨을 점점 덜 느낀다 라는 생각. 그 생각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질 수 있게 다시금 오늘 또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네요. 이 비 때문에 오늘 행복하고 신나! <laughs> 예? 비가 와 죽입니다. 예? 그래서 그 자연스러운 부분 한번 사색하면서 가보시죠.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달리면 됩니다. 천천히 달리면 이게 저기 부산까지도 갈 수 있다 마인드로. 아, 이렇게 뛰면 부산도 가겠는데 그 자, 그 속도, 그 속도를 찾아야 돼요. 나의 속도. 이렇게 계속. 그래야 멀리 달릴 수 있어요. 자, 하나, 둘, 하나. 다 아는 사실이지만 각인, 각인. 아까 자연스러운 거랑 똑같은 거야. 너무 자연스러워서 모르고 넘어가는 거야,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계속 의식해줘야 돼요. 천천히 달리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느끼고 있는 당연한 행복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고 한 번 더 생각을 합시다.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아, 그리고 갑자기 뛰면서 엊그제 본 릴스가 좀 생각이 나는데, 그 릴스에서 이런 말을 봤어요. 어떤 말이냐면, 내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누군가에게는 가장 원했던, 간절히 원했던 하루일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하루에 대한 소중함이 정말 잊고 사는 건 아닌지 한 번 더 점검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울트라 마라톤도 끝났고, 어, 제가 생각했던 대소사 <laughs> 약간 큰 목표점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가 그걸 위해서 달려와서 놓치는 것들이 생길 거잖아요. 그래서 그 놓치는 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매일 아침에 버킷리스트로 아침마다 달리는 걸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고 있지만, 이 자연스러운 것도 내가 예전에 부상당했을 때는 이렇게 천천히라도 달렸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 그게 얼마나 기쁩니까, 이렇게 뛸 수 있는 게. 근데 이제 뛰는 게 또 당연해지니까 그 마음이 또 사라지고 이게 가-, 고마울 줄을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욕심이 이게 끝이 없어서 그런지 이 마음이 참 신기해요. 왜냐면 가지면 더 갖고 싶고 그런 게 생기는 것 같아. 확실히 내가 갖고 있어, 별거 아닌 거라도 갖고 있으면 그것에 대한 애착한 사랑보다 갖지 못한 것에 대한, 어, 갈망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인간으로서 필요한 부분이겠지. 근데 어떻게 내가 그 밸런스를 잡을 수 있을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마라톤이 끝나고 난 뒤에 계속해서 혼자 사색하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시겠죠? 우리 선배님들, 어, 후배님들, 친구들, 형제 자매 여러분들 다 잘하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아직 불완전한 인간이기 때문에 <laughs> 계속해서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사색하고 조금 더 내 삶을 좀 바로 잡아려고 하고 안정되게 살 수 있게, 더 행복하게 살 수 있게, 요는 그거거든요. 결국에 이런 고민들로 통해서 내가 오늘 하루 내 주변 사람들과 행복해지는 거, 그겁니다. 그거 행복. 결론은 항상 행복이에요. 제가 하는 모든 사색과 고민은 행복으로 연결되어 있다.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 수 있을까? 뭐 어떤 사람들은 그런 말들을 참 많이 해요. 행복이란 세상에 없다. 어, 일단 지옥이 기본값인데 그 다음에 이제 행복은 가끔 오는 거다. 그 말도 물론 맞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근데 그래도 어쩌겠어. 찾아야지. 낭만과 행복을 찾아야죠. 내가 찾으려고 하는 건 그거밖에 없는데 그걸 찾아야지 뭐. 계속해서. 그 지구도 다 뭐 해, 끝까지 찾아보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계속 찾는 겁니다. 찾는 거. 찾아보자. 오늘도 비의 낭만입니다. 이야, 지긴다. 근데 진짜 와, 비가 더 많이 옵니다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현재 사 점 오 킬로미터. 와, 그때 울트라 마라톤 생각이 조금 나네요. 비가 계속 오네 이렇게 그때처럼. 아, 근데 그날 이후로 우중런이 하나도 두렵지 않아. 더 낭만이야, 씨. 자, 터치. 자, 마지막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점사 남았어. 사백 미터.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자, 삼십 미터 남았습니다. Let's go, let's go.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낭만이 그대에게. 허이, 허이. 하나, 둘. 멸망의 공포가 지배하는 이곳. 오케이, 가자. 하나, 둘, 하나. 자, 이십 미터. 와, 비 오는 거 봐. 아하, 낭만입니다, 낭만. 예. 이 나중에 개천 차겠다. 그럼 여기 비 많이 오면 못 들어오겠네요. 하나, 둘, 하나. 위험하다, 위험해. 천이라서. 하나, 둘. 오케이, 십 미터 남았습니다. 십 미터. 하나, 둘, 하나. 좋아, 좋아. 하나, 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오케이. 화장실 터치. 터치. 자, 오 킬로미터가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하나, 둘. 우중런일 때는 뭐 대회가 아닌 이상 너무 무리할 필요 없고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낭만을 딱 느끼기 좋은, 그리고 우중을 기다리기 딱 좋은. 고생하면, 자, 오케이, 오 킬로미터. 고생하면 그 또 이게 싫어져. 그러니까 고생을 안 하는 선에서 즐겨야 돼. 이렇게요. 낭만 세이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낭만. 비 진짜 죽인다. 와, 와, 오 킬로미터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좀 비 좀 피해가지고 해야겠다. 오호. 비가 진짜 내가 있어봐. 잠깐 요, 여기 밑에 들어왔습니다. 요 뚝배기, 뚝, 뚝, 뭐라고 해야죠? 위에 철도 밑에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 <laughs> 오 킬로미터 오늘 운동 완료했고, 여기서 클로징 멘트 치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비 때문에 또 그 전에 영상도 소리가 잘 들어갔나 모르겠는데, 뭐 안 들어가면 뭐 안 들어간 대로, 들어가면 들어간 대로 뭐 그런 느낌으로 또 가야죠. 우리 또 어, 모닝 런 컨텐츠는 리얼리즘이니까, 리얼리즘. 그래서 <laughs> 오늘 하루 좀 하, 하, 오늘 하루를 좀 정리해 보자면 그렇습니다.
아, 이 멀리 달리기에 대한 생각, 어떻게 하면 좀 더 내가 멀리 달릴 수 있을까, 그런 것에 고민을 예전에도 진짜 참 많이 했었는데, 근데 지금도 달리면서 계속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하면 이제 백을 뛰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그런 생각 있잖아. 백을 뛰고 나면, 아, 어떻게 하면 이백을 뛴 사람들은 어떻게 뛰는 거지, 이백을? 백도 지금 내 모든 걸 다 쏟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하프를 처음 뛰었을 때도, 와, 이걸 한 번 더 뛰어? 한 번 더 뛰어야 풀코스인데 이걸 어떻게 뛰는 거지? 계속 그런 생각들이 들면서 그 어떻게 뛰는 거지에 대해서 더 멀리 가기 위한 숙제를 항상 달리다 보면 풀어가는 과정이 있는데, 근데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 만나는 거는, 만나는 훈련은 <laughs> 엘에스디입니다. 엘에스디, 멀리 천천히 길게 가자. 근데 그 멀리 천천히 길게 가자는 당연한 이야기를 조금 오늘 그 당연한 이야기를 한 번 더 우리가 이 생각을 해서 어떻게 하면 좀 내 훈련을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게 좀 내가 좀 프로그램을 잘 짜서 해볼 수 있을까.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내가 지금 느려서 답답하더라도 이 느린 거를 꾸준히 계속 여러 번 반복, 반복 숙달 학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부상을 당하면 안 되잖아요. 저 부상을 진짜 많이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좀 멀리 가는 거에 대해서 항상 생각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물론 인터벌도 하고 싶고 빨리 뛰는 사람들 너무 멋있고 너무 좋지만, 아직은 제 몸이 좀 유리몸이라서 조금 더 내 몸이 만들어졌다라는 어떤 뭔가 느낌이 생겼을 때 또 인터벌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계속 조금 더 멀리 길게 어떻게 갈 수 있을까, 그 고민만 항상 달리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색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이 자연스러운 것에 대해서 내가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어떻게 감사하게 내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까지 오늘 섹시하게 사색을 하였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항상 생각을 좀 많이 남겨주십시오. 저도 이 수행자이기 때문에, 달리면서 생각하고 사색하는 수행자이기 때문에 항상 의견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견으로 많이 배워요. 아, 그렇네. 이거네. 그러니까 당연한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들이 오가죠. 근데 그 당연한 말에서 또 답을 찾을 수 있단 말이죠. 아, 그러네. 이거네. 아, 이거였어. 그렇지. 이렇게 또 생각해보자. 그 생각의 틀이 바뀌어지는 순간 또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또 다른 마음가짐으로 살기 때문에 그 생각이라는 거에 틀을 잡는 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말이 너무 길었고요. <laughs> 빨리 가야 돼. 출근해야죠. 예. 지금 또 이 폭우 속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laughs> 이십사 주차 매일 달리기 계속 가보시죠. <laughs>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오늘도 낭만입니다. 가자! <laughs> 우후! 낭만 안녕!